Hey, what's up, family? Wow! 체력이 고민거리. 그럼 들어봐 지금부터. Yeah! It's 피부가 축축 처져. 온몸이 다 축 처져. 우리 남편도 처져.
나이에 상관없이 처져.
폭풍 성장 우리의 기.
온 집안을 누벼대지.
슈퍼 활력이 필요하지. 선골드 키위로
먹어 먹어 선골드 먹어 먹어 하루가 쌩쌩 쌩쌩 선골드 키위
쌩쌩. 나 이거 사람 잡아. 아침부터 아랫배를 잡아. 매일매일 장 트러블. 트러블 메이커.
또 회춘하고 싶다. 여보 좋은 거 나도 먹자. 슈퍼 활력 나도 먹자. 선골드 키위로 쌩쌩.
먹어 먹어 선골드 먹어 먹어 활력이 쌩쌩 쌩쌩 선골드 키위 슈퍼 영양 꽉 찼어.
쌩쌩.
황금 과즙이 꽉 찼어. 누가 내 거 몰래 먹었어? 내 선골드 키위 어딨어? 먹어 먹어 선골드 먹어 먹어 하루가 쌩쌩 쌩쌩 선골드 키위 다같이 먹어 먹어 선골드 먹어 먹어
활력이 쌩쌩 쌩쌩
선골드 키위
쌩쌩.